예, 안녕하세요. 농구화 리뷰어 마스터욱입니다. 오늘은 또 여러분들께서 엄청나게 질문을 많이 남겨주신 가드 농구화 탑쓰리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리뷰하다 보면 질문 중에 그런 게 제일 많아요. 가드를 보고 있어요. 뭘 사야 될까요? 저는 형 삼 번을 보고 있어요. 뭘 사야 될까요? 제 키가 백팔십오에 팔십 킬로그램예요. 저는 뭘 사야 될까요? 이런 질문들이 너무 많은데 그럴 때마다 제가 항상 답변 드렸던 내용은 비슷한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플레이 스타일이 워낙 다르고 추구하는 바가 다르다 보니 어떤 신발이 좋은지 정확히 추천드리기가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도 정리가 필요하고 여러분들께 뭔가 그 딱 이렇게 알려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러면 나 뭐 어떡하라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정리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작년 하반기 나왔던 농구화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나와 있는 이 모든 농구화들이 있습니다. 쫙 모든 농구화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농구화들 중에 어떤 신발이 가장 좋은지 베스트 쓰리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일단 저에게 가드형 농구화란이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낮은 포지션 그리고 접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쿠션이나 다른 것들 다 중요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가드형의 어, 농구화는 낮은 포지션이어야 돼요. 그래야 지면과 내 발바닥이 좀 더 가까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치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지면의 어떤 느낌과 그리고 반발력을 좀 빠르게 느껴야 이 방향전환 및 여러 가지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작년부터 리뷰했던 수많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하든 쓰리부터 시작해서 뭐 커리 육, 피지 쓰리, 뭐 넥스트 레벨, 데임 파이브 등등등등 쫙 보이시죠? 이 아이들 가운데 일단 낮은 포지션을 찾습니다. 르브론 십육, 얘는 일단 먼저 가야 돼. 르브론 십육 로우도 얘도 가야지. 조던 슈프림 엘리베이션 얘도 가야 돼요. 이런 친구들 일단 싹 지우고 납니다. 그러면 대략 이런 아이들이 남아요. 준코비 포 프로트로, 어, 뭐 커리 식, 젤버스 이십삼, 푸마의 업노어, 맘바 포커스 이런 아이들이 이제 남기 시작하죠. 이제 그러면 우리가 좀 더 쉽게 고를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 안타까운 녀석은 한 명이 딱 있습니다. 오늘도 지금 플레이오프 이 차전이 뛰고 있는 월요일 아침인데 어, 커리 식스가 제일 안타깝죠. 이 친구는 outsole 이슈가 있었어요. 저는 솔직히 진짜 잘 나왔다고 생각했습니다. 잘 나왔고 다 좋은데 outsole이 뜯어지는 이슈 때문에 이 친구는 일단 이 라인에서 빼겠습니다. 한윤정 선수가 나 직접 전화했다니까? 커리 식스 outsole 뜯어져가지고 슬퍼한다고. 그럼 이제 네 명이 남았습니다. 그쵸? 네 명이 남았는데 그러면 얘네들은 네 명 다 포지션도 조금 낮고 접지도 좋아요. 그럼 이제 그 다음 장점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쿠션을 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쿠션을 더하면 또 한 명이 사라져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푸마 업노어가 바이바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맘바 포커스도 쿠션이 좋진 않지만 푸마의 그 쿠션 자체가 저는 뭘 원하는지 모르겠어.
업노어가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좋은 농구화고 바닥으로 깔리고 뭐 오리발처럼 지면에 닿고 뭐 다 좋아요. 근데 그런 것 치고는 접지도 조금 부족하고 쿠션이 조금 부족해서 이제 업노어는 또 보내드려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가드형, 가드의 베스트 top three가 결정이 됐습니다. 아식스의 젤버스트, 그리고 맘바 포커스, 그리고 줌코비포 프로트로입니다. 굉장히 아쉬운 사실은 제가 뭐 지난해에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농구화 리뷰를 계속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농구화는 결국 코비인가요? 그렇습니다. 농구화는 결국 코비죠. 근데 줌코비포 프로트로가 나온 지가 지금 벌써 꽤나 된 신발입니다. 어, 프로트로란 이름으로 다시 돌아왔지만 사실적으로 바뀐 게 별로 없죠. 오히려 뭐 스펙 다운이 약간 있을 정도로 바뀐 게 별로 없는데 막상 나열해서 비교해보고 하다 보니까 또 결국은 이 녀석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탑쓰리가 결정이 됐고요. 이 중에서 또 베스트 원을 뽑아야 됩니다. 또 세 개 뽑으면 아 그래서 그래서 일 등이 뭔데 또 이런 얘기가 또 나와요. 제 생각에는 자, 이 셋 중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 않습니까? 젤버스트 뭐가 불만인가요? 얘도 쿠션입니다. 그럼 맘바 포커스 얘는 또 뭐가 불만인가요? 얘도 쿠션이에요. 그럼 줌코비포 프로트로의 불만은 없어요. 없습니다. 이 친구는 그냥 불만은 날 속였어. 다른 건 불만이 없습니다. 아, 불만이 있다면 가격이 좀 불만이긴 하겠네요. 왜냐하면 가성비도 여러 가지의 어떤 신발을 고르는데 중요하지만 하여튼 이제 가성비를 조금 저희가 논하고 이제 기능상으로만 봤기 때문에 어, 저는 줌코비포 프로트로가 아직까지도 최고의 가드형 신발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내년에 이제 줌코비 파이브가 나옵니다. 많은 분들이 명기라고 얘기했던 신발은 사실 줌코비 파이브부터였어요. 파이브는 제 주변에도 이제 뭐 선출도 비선출들 엘리트 동호인들이 진짜 파이브에 대한 얘기를 엄청 많이 해요. 너무도 좋았다. 너무 좋았다. 그 신발이 내년에 나옵니다. 그러면 나이키의 팀 킬인가요? <laughs> 내년에 나오는 뭐 케이디 십삼, 르브론 십칠 뭐 나올 텐데 이런 아이들이 얘한테 긴장을 해야 되죠. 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가장 눈에 띄는 건 맘바 포커스죠. 이 친구의 어떤 지상고와 접지는 진짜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는데 쿠션도 아주 기가 막혀요. 그래서 이 방송이 끝나면 사실 최대의 수혜자는 아식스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식스 젤버스 이십삼 리뷰가 제 또 농구화 리뷰란에 있어요. 아직도 제 오셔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형, 그거 리뷰 안 해요? 했어! 했다고 내가 몇 번 얘기해. 농구화 리뷰란에 농구화가 많이 있어요. 거기 천천히 보시면 옛날 어, 이 형 이런 것도 했었네. 어, 옛날 이 형 얼굴 막 씹, 어, 이랬었는데 막, 어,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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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형도 열심히 살고 있구나 뭐 이런 거, 나의 변천사 뭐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말이죠. 왜? 농구화 리뷰가 많으니까 그 전에 예, 방송도 쭉 보시면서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어, 코비 형, 예, 나이키는 역시 코비로 시작해서 코비로 끝난다는 이런 얘기를 요즘에 더욱더 실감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국내에도 이제 줌코비포 프로트로가 새롭게 어, 컬러가 나왔습니다. 제가 엊그저께 예상을 했어요. 품절될 거라고. 근데 품절이 왜 안 되냐?
그래서 어, 저희가 농구에 관련된 여러 가지 하여튼 질문을 남겨주시면 지금처럼 이제 다음번에 나오죠. 포워드, 포워드 top 쓰리, 센터 top 쓰리. 어쨌든 이제 어, 포지션에, 각 포지션에 맞는 신발을 제 나름대로 또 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여러분들이 열심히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눌러주셔야 저희 방송이 롱런합니다. 지금까지 농구화 리뷰어 마스터욱이었고요. 오늘은 예, 가드 농구화 베스트 top 쓰리 농구화 방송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